자, 15절입니다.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. כי
כי
את כל
את
כל
הארץ
הארץ
אשר אתה
אשר אתה
רואה לך
רואה
רואה לך
אתננה
אתננה
나
나, 예. 우레자르 아카.
우자르
우레자르 아카
아카.
예, 죄송합니다. 우레자르 아카. 감사합니다. עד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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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עולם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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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참 실수를 많이 하네요. 이제 나이를 먹어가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כי 때문에 왜 보라고 하시냐 때문에 את을 כל 온 땅을, 온 땅을 אשר 어떤 온 땅? 이남단 내가 자 רואה 원형 아시죠?
라.
일단 예, 그렇죠. 동무머리 동사머리 없으면 쉐바쉐바 오. 원형은 라 보다. 쉐바쉐바 오네요. 오. 칼
분사.
꼬리가 없으니까 남성 단수인데 여기 주어가 먼저 나오면 이게 주동사로 쓰입니다. 내가 본다. 이렇게. 예. 분사가 동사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. לך. 자, 직역하면 이남단에 너에게, 너를 위해, 예, 너 자신 스스로 뭐 이렇게.
전치사.
자, 내가 보는 온 땅을 너에게 אתננה. 자, 일단은 동무머리는요. 접속사 배, 예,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동사머리는요.
알렙.
알렙.
알렙. 미완료의
일공단.
예. 그 다음에 텐인데. 예. 그 다음에 자자. 일공단은 미완료 꼬리가 없습니다. 당연히 동사 꼬리 없고요. 그 다음에 동무 꼬리가 있네요.
요거는
나.
예, 하나 또는 예, 요거랑 똑같은 겁니다. 즉 여단, 예, 맞습니다.
삼여단.
예, 삼여단. 자, 혹시 원형이 뭐죠? 원형이 뭔지 아시죠?
음.
예, 그렇죠. 점 눈깔 있죠. 눈 꺼내면 나탄 주다입니다. 주다. 자, 알렙의 쉐바 체레구 에고요. 눈 꺼내서 쉐바 하면 에쉐바. 그러면 오쉐바 쉐바 칸이죠.
쉐바. 칼.
내가 그것을 줄 것이다. 너에게. 예. 네가 본 온 땅을 내가 너에게 줄 것이기 때문이다. 우 그리고 에게 카는 이 남단의 제라는 C죠. 원래 C인데 여기서 후손 또는 자손, 너의 자손에게 아드까지, 올람은
영원히.
영혼까지. 예. 와우. 예. 자, 키 때문에 את כל הארץ 온 땅을 אשר אתה רואה 내가 보는 온 땅을 너에게 אתננה. 자, 여기 동사 하나씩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텐. 예, 눈깔이 중요하죠. 그것을 삼여단을 내가 줄 것이다. 너에게 그리고 너의 후손에게 영원까지 줄 것이다. 그래서 이 말씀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순종해서 온전히 순종했기 때문에 이제 이삭한테도 애굽으로 가지 말라. 예, 이 땅을 준다 이렇게 하셨거든요. 이 땅에 머무르라 하셨는데. 그러면 그 말씀을 들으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다 100% 순종해서 완벽하게 의인이기 때문에 아, 저렇게 받았나 보다, 복을 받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 순종을 보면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순종한 겁니다. 예. 처음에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고 명령하셨을 때 떠날 수 없었지만 그 나이에 하나님의 언약, 큰 민족을 이루고 복주고 너를 창대케 하고 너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복받을 것, 온 사람이 다 복받을 것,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순종한 거죠. 예, 예. 하나님의 계명을 100% 완전하게 다 지켜서 순종했다는 의미가 아니고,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도.